안녕하세요. 일복이 터진 김줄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가물치 연못이 아닌 저희 동네에 있는 폐교 캠핑장에 제가 재능 기부를 했다가 연못이 터져서 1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던 고 밤나무 연못입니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모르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또 습지여과기가 터져가지고 5달 동안 놀고 있었습니다. 일체 여과 시스템 없이 물만 돌아가던 밤나무 연못. 지금은 이렇게 불의 옥잠이 가득한데요. 밤나무 잎과 밤꽃 그리고 밤이 떨어지면서 연못물은 갈수록 진해지는 중. 그래도 모기 유충들이 좀 컸는데요. 지금 논에 있는 녀석들은 요만큼이나 컸는데 밤나무 연못에 있는 애들은 절반도 안 됩니다. 근데 그 절반도 수조에서 키운 거에 비하면 꽤나 커요. 아무튼간 오늘은 이 밤나무 연못 드디어 재공사에 들어갑니다. 연못 본체는 봄에 재공사를 했고 물이 안 새는 걸 확인했는데 문제는 이쪽 습지 여과기였어요. 자, 이 황량한 습지 여과기가 과연 어떻게 바뀔지. 잡부는 다른 현장에서 공사를 하다 말고 불려나와서 습지 여과기를 고쳐야 됩니다. 자, 첫 삽 바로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최대한 본연못은 건드리지 않고 습지 여과기 쪽만 바꿀 계획. 습지 여과기는 별도의 여과제가 들어가지 않고 돌과 자갈만을 이용한 천연 여과 방식입니다. 근데 그런 만큼 엄청난 양의 돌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한참을 파니 나오는 파쇄석. 여과기의 깊이에 따라 돌의 재료를 다르게 해서 물의 흐름 속도를 바꾸고 박테리아가 더 잘 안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게 30분을 팠더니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파이프. 기사님이 파이프 있는 거 맞냐고 한 10번 정도 물어보셨어요. 진짜 있죠? 가장 안쪽에는 물이 분배되는 수평 파이프도 모습을 드러냈고요. 자, 1년 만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조심. 재공사이니만큼 파이프를 드러낸 이후에도 땅을 계속 파야 되는데 기존에 넣었던 방수포가 찢어진 부분들이 보입니다. 설치할 때 있던 큰 돌하고 나무들이 아무래도 방수포를 찢은 듯.
여기저기 완전히 누더기가 됐죠. 자, 그렇게 30만원짜리 고급 방수포를 깔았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돌투하. 공사 시작 1시간 정도 됐는데 굉장히 순조로운데요. 땅은 물렁물렁한 땅이라서 기존에 습지여과기가 있었던 위치보다 살짝 덜 팠습니다. 그래야 또 찢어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아무튼간 살살 넣어주고 계신 6더블 기사님. 다 끝났는 줄 알았는데 문제가 터졌습니다. 파이프 넣다가 파이프가 깨졌어요. 초멘붕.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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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다행. 연휴 초입인데 가게 문을 열었던 철물점에서 간신히 마지막 남은 하나를 사왔습니다. 저 진짜 오늘 공사 못 끝내는 줄 알았어요. 일단 와서 보라는 말에 운전하면서 얼마나 쫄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파이프 위로 다시 굵은 돌부터 쌓기 시작하는데요. 원래는 여기에 판을 대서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하지만 일단 그냥 해보기로 했습니다. 습지여과기만 지금 5번째 공사인데 슬러지만 잘 제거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만드실 분들이 계시다면 판을 무조건 대주세요. 자, 그렇게 쭉쭉 진행되고 있는 습지여과기 재공사. 또 방수포가 찢어지지 않게 적당히 고정을 시켜줍니다. 찢어진 게 확인됐던 중간에 연약지반이 있던 곳에는 이렇게 파쇄석을 깔았습니다. 땅이 물렁물렁해서 좀 잡아주라는 의미로. 그리고 그 위에는 또 큰 호박돌이 들어갑니다. 와, 거의 다 끝났죠? 이게 괜히 만들었다가 진짜 큰 짐이었는데 어휴, 속이 시원합니다. 지금은 시커먼 <laughs> 이 물이 얼마나 맑아질지 기대도 되면서요. 돌이 얼추 채워졌으니 저는 호스를 다시 연결하고 펌프를 가동시킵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파이프로 물이 들어가는 구조. 연못에 있던 물들이 돌을 아래부터 거치면서 위로 올라오면서 여과가 되는 거죠. 아, 이거 근데 또 터지면 안 되는데. 그러면 진짜 그때는 그냥 묻어야지 이거.
여과기의 재공사는 끝이 났고 이제는 물이 올라오길 기다립니다. 여과조의 면적이 무지하게 크기 때문에 한참을 기다려야 돼요. 물이 너무 검해져가지고 여기에 물고기가 살고 있다는 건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캠핑장 손님들은 이게 도대체 뭐지 했을 듯. 펌프를 가동한 지 10분째. 그래도 꽤 차 올랐는데요. 여과기에 들어가는 물이 꽤 되기 때문에 저는 지하수를 틀어주러 왔습니다.
아니, 이거 뭐 절대 물 못 틀게 하는 결계야? 오, 뭐 어떻게 틀어?
결계를 뚫고 틀었어요. 물은 콸콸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5분 뒤 드디어 물이 올라오네요. 막디맑은 지하수와는 달리 꾸정물 그 자체. 물을 한 번 더 빼고 채웠으면 좋은데 지금 전화기가 고장나서 제정신이 아닙니다. 연휴 첫날에 핸드폰이 고장났어요. 아무튼간 5달 넘게 말라있었던 습지여과기에 드디어 첫물이 나옵니다. 하지만 흙탕물? 근데 이게 어디예요? 감지덕지지. 자, 당연하게도 연못에는 흙탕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존의 검은 물보다 훨씬 지저분해 보이는데 어쩔 수 없죠 뭐. 미네랄이다 생각해야지. 자, 이게 문제의 하수구. 앞으로 며칠을 지켜보면서 이 하수구에 물이 차는지 안 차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저번에는 저 하수구에 물이 가득 찼었거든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개구리야, 제발 안 터지게 해줘라. 제발. 연못 터지면 너네 집도 이제 끝이다. 자, 저는 또 현장에 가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습지여과기를 틀어놓고 내일 다시 방문을 해볼 겁니다. 어딘가 터진 부분이 있다면 수위가 줄어들 테고, 그렇지 않다면 똑같겠죠? 제발, 제발.
그리고 다음날, 와, 살았습니다. 어저께 채워놓은 시점하고 수위가 똑같아요. 와, 곳의 물은 살짝 맑아졌죠? 연못도 흙탕물에서 조금씩 투명한 물로 바뀌고 있는 중. 와, 진짜 길고 길었던 밤나무 연못 만들기. 이제서야 끝이 보입니다. 자, 이 연못은 앞으로 어떻게 바뀔까요? 공사가 성공한 게 신이 난다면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짜자잔. 새로운 품종의 메론이 도착했습니다. 오, 특이하게 생겼죠? 박 같네. 요 큼지막한 메론은 허니퀸이라고 불리는 신품종 메론입니다. 올해 처음 나온 건데요. 과일은 꼭지를 보시면 신선한 건지 아닌 건지 알 수가 있는데 일단 한번 쪼개 볼까요? 오, 과육이 얇아서 칼이 쑥 들어갑니다. 반대쪽도 자르면 요 녀석은 나무에 달렸을 때 13에서 14브릭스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메론의 특성상 후숙을 시키면 조금 더 달아집니다. 맛은 철원의 한의원하고 비슷한데 부드러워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